네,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토양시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 유월의 셋째 주 창조의 둘째 날 월요일 Monday South Korea 시간으로 밤 열한 시 십 분 전이네요. 네, 날씨가 아무래도 여름이기 때문에 열대 현상처럼 밤에 에어컨이라는 그 기계를 의지하지 않으면 상당히 불쾌한 그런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번 주는 계속해서 어, 달과 태양계에 있는 여섯 개의 행성이 거의 일직선으로 돌아가고 있는 특별한 시간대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오순절이 막 지나면서 나팔절로 향하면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연히 오늘 우리 고등학교 음, 사십일 주년 무슨 어, 기념 어, 그런 어떤 졸업 기념회를 준비한다고 이런저런 소식을 카톡을 통해서 이렇게 바라볼 때가 있는데요. 사십 년이 훌쩍 지났네요. 순식간에 그, 어, 고등학교 그, 어, 친구들이 그, 우리는 십이 반까지 있었습니다만, 저는 삼 학년 십일 반이었는데요. 육십일 명의 그 친구들의 이름이 그대로, 그, 어, 다른 그 친구가 그 사십 년 전에 사십, 사십 년도 넘은 그 시절의 그 명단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한참 물끄러미 바라봤네요. 예. 모두가 다 저 빼놓고는 세상적으로 다 출세하고, 어, 뭐, 어, 인생을 멋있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 친구는 뭐, 여기 서울 마포구에 있는 숭문고, 어, 숭문고 고등, 고등학교 그 교장 선생님인데, 아마 그 작년에 교육부와 같이 무슨 뭐 일반고 전환하는 거 문제로 인해서 많이 아마 법적인 소송도 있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할 수 없이 뭐 포기하고 이 연병의 시대에 그냥, 어, 자사고에서 일반고, 일반고로 전환한다. 그래서 그 신문에도 나와 있네요. 지금 찾아보니까.
어, 교장 선생님 뒤에서 또 열심히 인생 후반을 살아가는 친구들도 많고, 어, 그러면서 우리 아무래도 고등학교 시절은 잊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사춘기 시절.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약 이십 대까지는 가정 광야를 달렸고, 약 이십 대에 접어들면서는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부터는 저는 이 사회라는 세상 광야를 달려가고 있구나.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게 잠깐 이 밤에 생각이 드네요. 친구들도 어, 책장 하나를 딱 넘긴 만큼 잠깐 인생이 사십 년이 갔다고 하는데 저도 믿어지진 않네요. 여러분들도 다 저처럼 그러한 인생의 덧없음을 생각하고 있겠죠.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 믿음으로 만났고 그 생명 되신 예수님을 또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큰 소망과 영생의 소망과 우리 예수님과 이렇게 믿음으로 동행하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가정이라는, 글쎄요, 특별히 울타리가 되어줘야 할 가정, 울타리 없는 가정에 태어나 십 대 후반을 보내고 이십 대가 되면서 사회적인 교육기관에 들어가면서 남자는 군대를 가고 결혼을 하고 자기 인생에 뭔가를 추구하면서 후반을 살아갈 텐데, 저는 거의 고등학교 때부터 사십 년간의 광야길을 걸어온 것 같습니다. 글쎄요. 그 시절로 돌아갔어도 저는 광야의 길을 걸어갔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은 유월 이십일일 하지로서 사실은 가장 더위가 가장 더운 날이 돼야 됩니다. 사실은 대서라고 하는, 사실은 이십사 절기 중에 이 하지가 대서가 돼야 돼요. 그렇지만 약간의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여름은 어, 당분간 계속되면서 어, 우리 모두를 어, 피곤하게 하겠지만은 요즘에는 에어컨도 잘 돼 있고 그러니까 각각의 삶 속에서 잘 쉬면서 지혜롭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우리 모두는 예, 광야 같은 세상을 달리다가 우리 귀, 귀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그 과정에서 더욱더 연단을 받아 다시는 사망과 저주와 질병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우리 예수님 때문에 영생의 꽃이 되지 않을까요? 잠깐 답답한 밤을 맞이하면서 예, 에어컨이라는 사람이 만든 기계를 의지하지 않으면은 상당히 우리의 마음과 삶이 예, 평안하지 아니하는 시간들이지만 그래도 어찌합니까? 각각의 삶 속에서 주어진 현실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그 믿음 안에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다음 주 유월 이십육일 안식 첫날에는 가장 우리 사우스코리아 기준으로 육안으로 새벽 네 시 삼십 분쯤에 여섯 개 행성이 다 보인다고 했는데요. 저는 이 미리 광야가 천문대에서 여러분에게 전달을 했고요. 다만 이제 달이 조금 조금 방향을 바꿔가면서 태양계 행성과 같이 조우하면서 뭔가 사인을 보내고 있, 있을 것 같습니다. 모쪼록 우리 예수님께서 영광 가운데 저 여러분들을 잘했다 칭찬받는 종들로 불러 속히 광야의 모든 삶이 마무리되고 진정한 가나안의 예수님과 더불어 영생의 시간이 요한계시록 칠 장 십칠 절의 말씀대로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저희를 인도하시리니 다시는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해나 뭐 뜨거운 기운에 상한 것이 없이 우리 목자장 예수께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다 씻겨주신다고 그 놀라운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가정이라는 곳에서도 이십 년의 광야, 사회라는 세상에서도 사십 년의 광야, 육십 년의 광야를 저 여러분들은 큰 차이 없이 다 이렇게 비슷하게 걸어가고 있네요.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온마 약속하신 그 소망 속에 모든 인생을 되돌아보고 예수 그리스도가 맡겨주신 사명을 성실하게 각각의 삶 속에서 잘 감당하다 영광 중에 오시는 예수님 앞에 함께 부름받는 광야 생활을 잘 함께 마치고 영생에 들어가는 광야의 모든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해피마라나타.